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운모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단음모를 공부했죠. 이번 시간에는 복운모입니다. 하나 이상의 단음모가 결합된 복운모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30개가 되겠는데요. 전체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부분, 앞에서 말씀드렸던 10% 부분, 10% 부분, 예, 여기 보시면 딱 아시겠죠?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부분도 있습니다. 예, 이 부분만 우리가 잘 숙지해서 보시면 운모는 나머지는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소리 나는 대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예, 한번 빠르게 진행을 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음모 아로 시작하는 복운모 이 네 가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눈에 보이는 대로 한번 보죠. 눈에 보이는 대로, 제가 눈에 보이는 대로 그 다음에 소리 나는 대로 그냥 읽으라고 했죠. 단음모 6가지 발음 아시죠? 자, 아, 오, 으, 이, 우, 유 다 공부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단음모 아하고 결합된 네 가지 복음모는, 자, 아하고 이하고 결합이 됐네요. 어떻게 발음될까요? 아하고 이네요. 아이네요. 아이. 자, 한번 따라해볼까? 아이 하면은 뭐가 없어요. 생동감이 없죠. 자, 아이, 아이. 자, 이 오는요, 오라고 발음하지 마시고요. 단음모 오는 오라고 했잖아요. 오하고 어의 중간 발음인데 아무래도 오보다는 어 쪽이 좀 가깝게 발음하는 편이 좋습니다. 자, 아오, 아오, 안, 앙. 예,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자, 뭐 읽는데 어렵지 않죠. 예, 이 앞에 이제 성모가 붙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보죠. 뽀, 비라고 하지 마시고요. 자, 뽀라고 얘기했죠. 자, 뽀가 붙으면 뭐가 됩니까? 바이가 되겠죠. 자, 빠이, 빠이 이렇게 읽는 겁니다. 역시 뽀가 붙으면 빠오, 빠오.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음모 오로 시작되는 복음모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자, 어우, 어우, 옹, 옹. 예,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음모 으로 시작되는 복음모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빨갛게 표시됐으니까 요건 주의하시면 되겠죠. 자, 으로 시작되니까 의라고 할 것 같지만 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나중에 따로 뽑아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단음모 어가 이하고 결합될 때는요, 단음모 어가 에로 발음납니다. 자, A. 자, 얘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대로 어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 엉입니다. 근데 이거를 n, n이라고 영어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것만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단음모 이하고 결합되는 복운모는 총 9개가 있는데 한번 보시죠. 자, 이하고 아가 결합됐네요. 자, 이야, 이야, 얘는 빨갛게 표시되어 있네요. 자, 주의하라는 그 10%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와 같이 얘하고 보시죠. 똑같이. 뒤에 이가 붙었고 얘는 앞에 이가 붙었죠. 그러면 으가 이하고 결합이 되면 에로 발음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자, 얘는 다시 한번 A. 자, 요거 보겠습니다. 이하고 아하고 오라가 합쳐졌네요. 자, 아오지요. 아오. 이 결합되니까 뭡니까? 이아오, 이아오. 예, 그러면 단음모 이로 시작하는 발음 이야, 이에, 이아오. 예, 그 다음에요. 요것도 10%에 해당하는 부분이 두 개가 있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 어, 우가 되어 있죠. 자, 따라해 보시죠. 자, 이오, 이오. 자, 얘는요, 이 안으로 되어 있죠. 근데 안이라고 하지 마시고 단음모 이가 안하고 결합하면 n으로 발음이 납니다. 안이 n으로 발음 나요. 그래서 en이라고 발음됩니다. 얘는 이은 하시면 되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어라고 발음을 하는데 표기할 때는 이 o를 생략을 해요. 이제 나중에 요 시간 다음에 요 부분을 따로 빨갛게 표시된 요 10% 부분만 따로 빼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알아만 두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단음모 이하고 결합된 나머지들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양, 이하고 앙 합쳐졌습니다. 이양 됐지요. 자, 얘는요, 빨갛게 표시되어 있죠. 얘 10%입니다. 얘 원래는 응 하고 단음모 이하고 결합이 된 거라고 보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를 그냥 넘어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꼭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은 요 으 발음을 넣어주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겠지만 이응이라는 발음이 있는데 잉이라고 하지 않고 이응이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여기다가 으 발음이 생략이 돼서 그 부분을 좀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도 잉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자, 이응, 이응, 엉을, 어를, 예, 이하고 엉하고 결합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웅하고 이하고 결합이 돼서 이용, 이용. 예, 그 다음에는 단운모 우하고 결합된 단운모 우하고 결합된 그 복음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어, 우아이, 우에이. 예, 이 부분은 10%인데 요게 표기할 때 생략이 됩니다. 자, 우안, 우원, 우왕, 우엉. 예, 요 부분도 표기할 때는 얘를 생략합니다. 하지만 생략은 되지만 어떻게 된다? 발음은 소리를 내줘야 됩니다. 뭐 똑같이 우원하고 이렇게 내주진 않지만 우원하고, 예, 살며시 들리도록, 예, 소리가 나도록, 예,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음모 위하고 결합된 복운모 3개와 그 다음에 단독으로 이루어진 복운모 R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음모 위하고 으하고 결합이 되면 이 역시 이 으가 A라고, 자, 으하고 이하고 결합된 요 복음모가 A라고 나듯이 똑같이 얘도 A로 발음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위에. 예, 이 부분은요, 역시 아까 공부했었던 안하고 이하고 결합이 되면 뒤에 안이 뭘로 발음된다? N으로 발음된다 그랬죠. 역시 위하고 안하고 결합이 되면 이 안이 N으로 발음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엔, 유엔. 자, 그 다음 윈, 윈. 그 다음에 마지막 단독으로 쓰여진 복운모 R, R. 예, 됐습니다. 이렇게 운모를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었던 10% 부분은 따로 빼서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하고 발음 정리, 성모, 운모 정리를 하고 예, 발음을 이제 상세한 부분으로 단어 부분까지 연결을 해서 우리가 그 한어 병음 읽는 연습을 하고 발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운모 수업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